자, 제가 앞서 드렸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셨습니까? 자, 세례 요한, 그 침례 요한이 어, 사역을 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딱 한 가지 강조했던 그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뭐라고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천국이 가까웠고 그 예수님의 오심과 그 예수님의 이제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준비하기 위한 어, 그 앞전에 준비해야 할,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한 그러한 한 가지 명확한 사역은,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회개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침례 요한은 계속 그것을 강조해요. 그러면서 제가 한번 쭉 회개에 관련된 그건 풀어볼게요. 이 절에 보면 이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메시지를 전해요. 그러면 그 회개가 무엇인가? 그 메시지를 받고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육 절에 보면 자기들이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와서 그에게 침례를 받았어요. 자, 나의 죄를 자복하는 것, 그것이 회개예요. 또한 내가 회개를 위해서 그에게 나와 뭐 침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바리새인들도 있고, 그리고 뭐 서기관들도 사두개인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고 어 침례 요한이 또 이러한 강, 이러한 것들을 가르쳐 주죠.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제가 누누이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이 독사의 자식들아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어, 왜냐하면 어, 그 그 팔레스틴 중, 중동 지역에는요, 어, 길거리마다 거리마다 독사가 되게 어, 흔, 흔히 볼 수 있는 그러한 어, 동물이래요. 만약에 이것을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우리나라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강아지가 많죠. 예, 그러면 무슨 새끼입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지혜로우시네요. 예, 강아지 새끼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아무튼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너 이것들아 막 그러면서 야, 이 개 그들아 하면서 어, 누가 이게 진노를 피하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또 강조하는 게 뭐냐면 팔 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예, 이제 너희의 삶을 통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럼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가? 어, 이따가 나눠볼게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십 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 앞에 놓여졌는데, 그러니까 즉 너희들 발 앞에 이제 도끼가 놓여졌다. 그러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이제 찍혀서 불에 던질 거다. 니들 좋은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즉 회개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혀서 불에 던질 거야. 그래서 십일 절부터 보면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지만 앞으로 오실 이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 것이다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푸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기 위해서?
회개하기 위해서. 나는 물로 침례를 주겠지만, 예, 내 뒤에 오시는 그 이, 나는 그분의 신발도 내가 이렇게 들 만큼의, 나는 정말 그분의 신발 하나, 신발끈 하나 맬 정도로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다. 그분은 그만큼 크신 분인데 내가, 나는 너희에게 회개를 하기 위해서 물로 침례를 주지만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 것이다. 그것이 예수님이 이제 침례를 받기 전에 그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아주 귀한 깨달음, 저도 지금까지 성경을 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놀라운 깨달음을 또 어제 발견해서, 아, 아 어제 한번 제가 또 이랬거든요. <laughs> 그런 걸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과 그리고 이제 오늘은 예수님의 사역하심을 준비하는 그런 빛나는 조연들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에 어, 빛나는 조연들이 누가 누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어, 이번에는 나, 나누지 않았지만, 워낙 많이 나눠서 나누지 않았지만 마리아도 있었고, 어, 아버지 요셉도 있었고, 그 다음에 천사들, 그죠? 주의 사자들도 있었고, 또 누가 있었습니까? 동방의 박사들도 있었고, 다 예수님의 나심을 준비하는 그 주인공을 위한 빛나는 조연들이었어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출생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 또 준비했던 그 빛나는 조연 한 명, 바로 그 침례 요한, 우리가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어, 세례 요한의 가장 강조했던 한 가지는 뭐였습니까? 회개였어요. 그래서 그 회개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어, 어떠한 것을 어떠한 것을 했습니까? 침례 요한은 그들에게 회개를 시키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침례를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조금 집중하고자 하는 건 그 침례라는 단어예요. 여기선 세례라고 번역이 되었죠. 제가 왜 자꾸 침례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세례라고 기록되어 있는 지금 여기 육 절에도 그렇고 칠 절에도 그렇고 어 그리고 저기 십일 절도 그렇고 십일 절도 두 번이나 나오죠. 여기서 세례라고 이, 이 기록되어 있는 그 세례를 헬라어 원어 성경으로 보면요, βαπτίζω라는 단어로 쓰여졌어요. βαπτίζω. 예, 그래서 그 어, βαπτίζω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가 baptism, Baptist. Baptism은 침례라는 단어이고요, Baptist는 침례교예요. 그래서 우리가 Baptist 아니겠습니까? 침례교인, 교인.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번역이 조금 아쉬워요. 원래 침례라고 번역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세례라는 단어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요는 이제 그거를 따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βαπτίζω라는 단어, 그 여기에 세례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 단어는 뜻이 뭐냐면요, 어, 물로 휩쓸다, 완전히 젖게 하다, 내가 들어서 어, 짊어지다, 옮기다 라는 단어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나누고자 하는 건 이것이에요. 이 뱁티조라는 그 βαπτίζω라는 단어가 어, 그, 그 단어의 어원이 있어요. 이 단어로부터 βαπτίζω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그 어원은 무엇이냐면 βάπτω예요. βάπτω. 예, 그 βάπτω라는 단어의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그 단어의 의미는요, 이런 뜻이에요. 물들게 하다, 물에 완전히 담그다, 적시다, 착색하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옷을 만들고 이게 원단이 원래 노랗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이것을 어디에 다 깊이 담궈 두어서 거기에 오래 놔두어서 이렇게 물들게 만드는 것, 그것이 βάπτω예요. 거기서 나온 단어가 바, βαπτίζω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물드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잠깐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잠깐 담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분의 보혈의 능력으로 완전히 담겨서 내가 그 색깔로 물들어 버리는 것. 다시 말해 지금 나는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앞으로 오실 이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회개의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시는 역할은 무엇입니까? 성령과 불로 우리를 완전히 담구어서 우리가 완전히 물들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실 그 날을 우리가 준비한다는 것, 그것은 어줍잖게 그냥 조금의 지식을 하나 알고 얻어서 아, 내가 이러는 거야, 예수님 오셨대요, 뭐, 뭐 이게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완전히 그로부터 잠김을 당해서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물들어 버리는 상태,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천국의 가까움을 바라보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여기까지 깨닫고 나니까 한 가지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십일 절이에요. 여러분, 제가 십일 절을 어, 읽어드릴 테니까요. 가장 키워드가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십일 절의 키워드, 중요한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단어, 지금 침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가장 강조하고자 하는 그 한 단어가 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래요. 자, 제가 여기까지 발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는 질문은 그거였어요. 아, 세례 요한은, 침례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어요. 물로 우리를 담궜다고요. 근데 앞으로 오실 이는 성령과 불로 담근대요. 아니, 물과 불은 비슷하지 않아요. 물로 담그면 불도 꺼져요. 근데 왜 침례 요한은 물로 침례를 준다고 하고 앞으로 오실 그는 불로 침례를 준다고 했을까? 라는 질문이에요. 저만 신기한 거죠, 지금 이, 지금 이, 이 가르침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과 불은 비슷한 종류가 아니라고요. 근데 둘 다 똑같이 침례를 베푼다고요. 그럼 한 명은 세례를 베풀고 물을 뿌리고, 나는 능력이 없어서 물을 뿌리지만 뒤에 오실 이를 너희를 완전 물로 담궈주실 것이다, 이러면 이해를 하겠어요. 하지만 똑같은 침례를 두고 한 사람은 물로 침례를 준대요. 예, 맞아요. 죄 씻음의 의미예요. 그리고 우리가 홍해를 갈를 때도 정말 물을 갈라서 그 안에 지나가게 만들었어요. 항상 우리는 거기, 거기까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면 예수님은 왜 불로 침례를 주냐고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발견하기 위해선 지금 십일 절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뭔지를 발견하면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십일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입니까? 하나, 둘, 셋. 네? 성령. 왜요? 아, 그냥 이게 성경 중요한 해야 되니까요. 아이고, 그렇게 찍지 말고요. 지금 십일 절에서 어, 세례 요한이, 침례 요한이 강조하고자 하는 그 핵심을 봐야 돼요. 지금 세례 요한이 뭘 이야기하고 싶은가? 침례 요한이 뭘 가르치고 싶죠? 지금 뭘, 어, 무, 어떠한 목적으로 십일 절을 기록했을까요? 자, 회개를 하기 위해서 두 개를 비교해요. 뭐하고 뭐를요? 나와 예수님을 비교해요. 나는 뭔데요? 물로 침례를 주는 사람이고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두 개를 대비한다면 지금 가장 강조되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능력이 많다는 거예요. 능력이. 능력이 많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는 물로 침례를 주지만 이 사람은 성령과 불로 침례를 준대요. 똑같은 침례인데 우리는 물에 씻음밖에 없지만 그는 불과 성령으로 너희를 담그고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아, 능력이 많으시는 분이구나. 그분의 능력과 나의 능력을 비교해서 적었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요, 나는 이런, 이런 거예요. 나는 회개라는 것, 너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살기 위해서 나는 회개라는 것들을 너희에게 베푸는데, 나의 능력은 너에게 물로밖에 회개를 할 수 없어. 물로밖에 침례를 줄 수가 없어. 하지만 앞으로 오실 이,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은데 이 정도가 아니에요. 앞으로 오실 이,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은데 나는 너에게 물로밖에 침례를 주지 못하지만 그는 그 물과 정반대되는 불로도 침례를 줄 수 있어. 느낌을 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강조하는 건 내 뒤에 오실 이가 나도 그와 비슷한 삶을 살고 비슷한 메시지를 전하고, 아니, 아니, 그 사람은 나보다 좀 능력이 많아, 그 정도 차원이 아닌 거예요. 나는 너에게 줄 수 있는 건 물로밖에 난 침례를 못 줘. 하지만 그분은 불로도 줄 수 있어. 정반대되지만, 다시 말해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딱 떠오른 게 뭐냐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한번 찾아주시겠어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잘 한번 차, 보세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요, 어, 이제 자신이 여태까지, 사도 바울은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좋은 가문에서 자라나 좋게 잘 자라났어요. 자, 어, 여기 위에 화면 좀 띄워주세요, 중현아. 삼 장 팔 절이에요. 자, 또한 잘 보세요. 사도 바울이 되게 잘 자랐어요. 많이 배우고 막 뭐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서 뭐 가, 뭐 아, 가말리엘 가, 가문에서 자라나고 막 그런 거를 막 자랑해요. 그런데 또한 모든 것을 내가 해로 여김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배워왔던 모든 지식과 모든 배움을 나는 다 해롭게 여겼다. 예, 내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다 해롭게 여긴 이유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그래요. 내가 여태까지 알았던 모든 지식이 배설물처럼 여기고 다 해로 여기는 이유는 내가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찾는 것이 가장 고상한 그러한 지식이기 때문이다. 저는 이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내가 그래서 지식도 다 헛거고 뭐 내가 배움도 헛거고 내가 누구에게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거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여태까지 내가 가장 고상하다고 여겼던 그런 지식과 그런 명예와 그런 모든 것들이 여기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딱 발견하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건 진짜 배설물과 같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주님을 아는 그 지식이 그렇게 귀한 거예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의 빛을 피우기 위해서, 하나의 빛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촛불을 만들었다고 해요. 내가 여태까지 쌓아오고 내가 여태까지 누려왔던 그 모든 지식이 이 하나의 촛불이라면, 와, 이거 내가 진짜 세상을 밝히고 비춘다, 너무너무 귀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까 예수님은 태양빛인 거예요. 태양빛 안에 촛불은 뭡니까? 하나도 티가 나지 않아요. 태양빛 앞에 보면 그 촛불은 어떠한 영향력도 없어요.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알았던, 내가 누렸던 그 모든 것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보니 야, 그런 것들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내가 배설물로 여긴다. 그와 같은 맥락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침례 요한이, 야, 너희는 반드시 회개의 열매를 사, 갖고 살아야 돼. 하지만 내가 너희에게 베풀 수 있는 침례는 물로밖에 줄 수 없어. 하지만 내 뒤에 오실 그분은 나는 신발도 신발 들고 신발끈을 맬 만큼의, 아우 나는 그거 난 그것도 못할 정도로 난 작은 사람이야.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풀 거야. 지금 침례 요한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침례 요한이 알고 소개하는 예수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우리는 예비하는 또 다른 사람이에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인가요? 야, 예수님이 너를 위해 죽으셨대. 단지 그 정도의 차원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예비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성도라면 단지 그러한 차원이 아닌 거예요. 왜 예수님, 왜 침례 요한이 이렇게 설교할 때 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사두개인도 바리새인들도 와서 회개하고 엎드리고 꼬꾸라지고, 베드로가 설교할 때, 그리고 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전하지 않는가? 간단해요. 우리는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몰라요. 목사님이 가르쳐주고 설교해주는 정도만 알고 있다고요. 나는 그 침례를 위해서 물로 침례를 주지만 그분은 나보다 이렇게 크고 위, 놀랍고 위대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걸 우리 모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하거나 자랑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어디서 들은 대로, 그냥 배운 대로, 들은 만큼도 아니에요. 배운 만큼도 아니에요. 거기서 만족해요. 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힘을 잃어버린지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어요. 한 가지만 더 나눠볼게요. 자, 그럼 저의 질문은 또 거기였어요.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푸는 게 뭐지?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푸는 게 뭐지? 그것이 무엇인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와 관련된 것 같은데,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뭐지? 분명히 팔 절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어, 그 밑에 십 절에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는 찍혀버리니까 좋은 열매를 맺어라. 과연 이건 뭐지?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푼다. 그분께서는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푼다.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아, 두 개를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먼저 볼까요?
자, 성령과 불로 침례를 받는 게 뭔지 한번 나눠볼게요. 자, 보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자, 성령님이 우리가 성령 안에 잠기면, 성령으로 우리가 완전 씻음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요. 아, 성령의 침례는 권능을 주시는구나. 그러면 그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된대요. 아, 성령으로 침례받는 사람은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권능으로 우리가 권능을 받아서 그의 증인이 되는 거구나. 그게 열매구나 라고 발견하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아니 십팔 절부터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자, 보세요. 예수께서 나와서 말씀하십니다. 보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 그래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어요. 예수님께 받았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민족을 제자로 삼아, 잘 보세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뭐를 베풀고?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다시 십구 절 볼게요. 자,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예수님의 사역 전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삼 장은 예수님이 생애를 다 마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마지막 전에 우리에게 명령하신 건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뭘 하라고요? 침례를 베풀라고요. 여러분, 이 단어의 의미를 이제 좀 아시겠습니까? 침례 요한은 뭘로, 뭘로 베풀었는데요? 침례를 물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뭘로 침례를 베풀 수 있습니까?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수 있는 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침례 요한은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지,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에요. 나는 물로밖에 침례를 줄 수 없어요. 하지만 앞으로 오실 이는, 그분은 똑같은 침례지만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실 수 있어요. 그 능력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남겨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기대 속에 침례 요한이 능력이 큽니까? 우리가 능력이 큽니까? 왜요? 왜요? 지금 뭔가 뭔가 어, 꿀리는 것 같아서. 자, 다시 질문 드릴게요. 침례 요한은 물로밖에 침례를 줄 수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오실, 내가 지금 준비하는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줄 수 있어요.
너무너무 같은 침례지만 능력의 차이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그는 불과 성령으로 줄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모든 사역을 마쳤어요. 죽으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남겨주신 지상대명령, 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우리는 나아가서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 침례 요한이 능력이 많은 사람입니까? 내가 능력이 많은 사람입니까? 하나, 둘, 셋. 차마 입에서 입이, 이 말이 떨어지지 않지요. 여러분, 이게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어, 침례 요한 너무 멋있고 뭐 어떻게 그렇게 화려하고 막 이렇게 능력도 받고 뭐 당당하고 막, 아니에요. 여러분, 제발 누가 가르쳐준 신앙생활이 아니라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신앙생활 하자고요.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은 침례 요한보다 훨씬 크다고요. 침례 요한은 물로밖에 침례를 줄 수 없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피값으로 우리가 사심, 나심을 얻은 사람이 되어서 우리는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 목사님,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은 말하잖아요. 예, 볼, 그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한다면 우리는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이 오늘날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가 그렇게 걱정입니까? 내가 그렇게 걱정하는 건 하나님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거 못 도와주시죠? 아, 네, 그래서 힘들어요. 너무 걱정해요. 하나님, 아유, 나 진짜, 아유, 하나님 이거 못하잖아요. 믿음도 없고 능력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백 원이 없어서 내가, 아, 뭐 천 원, 요즘 물가 많이 올랐네. 천 원이 없어서 내가 이, 이거 이거 음료수 이거 못 사 먹어 하고 있는데 아빠는 이거 능력도 없어서 이거 못 사주잖아요. 막 그렇게 아이가 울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 자존심 많이 상하죠. 우리가 신앙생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베풀 수 있는 권한을 받았는데, 그리고 그 명령도 받았는데 우리는 그런 것 하나도 안 하고 정말 눈앞에 보이는 작은 문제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 이것도 못하잖아요 하고 있다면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러한 능력에 가지고 있는 능력의 사람임을 기억하고 이제는 불과 성령으로 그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세상의 침례 요한은 너무너무 대단하고 능력도 많고 막 엄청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말씀으로 빗대어 보니 하나님, 내가 침례 요한보다 훨씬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고정관념을 세상 가운데 두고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또 사람들이 보여주는 대로, 사람들이 따라왔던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말씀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대로, 말씀이 내게 요구하는 대로, 어, 말씀이 증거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말씀 위에 신앙을 우리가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우리가 그 능력으로 모든 문제, 모든 일들, 모든 상황 앞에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